안녕하십니까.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감밭에 비료를 내러 왔는데요. 비료를 어떻게 낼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농장은 감나무에 1년치 비료를 준다고 생각했을 때 봄에 한 50%에서 60% 정도의 밑비료를 주고요. 그 뒤로 6월, 7월, 8월, 9월 이렇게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나머지 40%는 달달이 나눠서 웃비료로 뿌립니다. 왜냐하면 사람도 아침, 점심, 저녁을 먹듯이 나무도 한 번씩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꺼번에 봄에 1년치 비료를 밑비료로 다 낸다고 생각했을 때 나무가 한꺼번에 다 빨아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무가 그렇게 한꺼번에 다 빨아먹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 위로 증발하는 것도 있고요. 비가 와서 빗물에 씻겨서 떠내려가는 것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무는 제가 봐서는 한 5, 60%는 봄에 주고, 그 다음 6월달, 7월달, 8월달 이제 조금씩, 그러니까 나눠지게 되면 이렇게 큰 나무도 한두 주먹 정도밖에 안 되겠죠. 비료 양으로 쳤을 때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필요한 양을 나눠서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비료를 항상 주실 때는 이제 나무의 수세를 보고 주셔야 되는데요. 나무에 저렇게 도장지가 많이 튄다 그러면 밑에 비료기가 많은 겁니다. 그러니까 더 조금 주셔야 되겠죠. 그러니까 나무에 적당한, 처음부터 너무 많이 내지 마시고 나무를 보시고 나무가 어떤지, 이제 힘이 딸리는지 아니면 이제 힘이 남아 도는지 잎을 보고도 알 수가 있고요. 잎 색깔을 보고도 알 수가 있고, 저렇게 도장지가 이제 위로 얼마나 뻗쳐 올라가는지를 보면 대충 이제 비료기가 좋은지 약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. 감농사 잘 지으시고요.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, 저는 전문가는 아닌데 그래도 초보자들한테는 기초가 되고 그런 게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서로 소통하면서 이야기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